지난 십이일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바이오나노연구센터 연구팀은 메소텔린이라는 단백질을 표적으로 췌장암 치료 효과를 높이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밝혔어요. 기존에도 암 표적 치료제는 개발되고 활용되었지만 돌연변이 암세포가 다양한 만큼 모든 암에 대비할 수 없었죠. 따라서 이 소식은 사망률이 가장 높은 췌장암 환자에게 기쁜 소식이 될 거예요. 오늘은 암 유발 유전자들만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암 표적 치료제에 대해 알아봐요. 암은 세포가 만들어지고 없어지는 주기를 무시한 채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여 몸을 망가뜨리는 질병이에요. 그동안 의학계가 밝혀낸 암세포 발현 과정은 다음과 같죠. 노화나 질병, 스트레스 등의 요인들이 건강했던 인체의 변화를 일으켜 정상세포를 비정상적 환경에 놓이게 해요. 비정상적 환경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세포에 대한 산소의 차단이에요. 우리 몸이 산소가 없으면 오 분도 버틸 수 없듯이 정상세포는 산소가 없으면 죽게 돼요. 그러나 산소가 차단되어도 살아남는 세포들이 생기는데 스스로 돌연변이를 일으켜 산소 없이도 생존할 수 있도록 바뀌는 것이에요. 이 세포들이 바로 암세포예요. 결국 암세포가 전신에 퍼진 사람은 산소를 흡입해도 신체에 전달이 되지 않죠. 이십일 세기 들어 분자생물학의 눈부신 발전은 암의 많은 특성을 규명해냈어요. 이에 특정한 암세포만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표적치료제가 등장했죠. 표적치료제란 암세포에서만 특이하게 발생하는 물질이나 변화를 찾아내 이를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치료기법이에요. 암표적치료제가 목표물에 가까이 가면 암세포 성장을 지시하는 화학 신호를 차단하거나 돌연변이 단백질을 죽이거나 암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새로운 혈관 형성을 막아 암세포를 죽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암은 정복되지 않고 있어요. 다양한 암의 원인에는 무수히 많은 유전적 돌연변이가 있기 때문이죠. 과학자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이루는 단백질의 모든 비밀을 풀어 암을 정복하고자 연구하고 있어요.